자, 오늘 렘넌트의 시간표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어, 이번 우리 렘넌트 대회 어, 메시지 본문이죠. 제목이 뭐냐? 이삼칠 치유 서밋의 지도자다. 이삼칠 치유 서밋의 지도자. 이게 이번 렘넌트 대회 주제예요. 본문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말씀이에요. 어, 특별히 하나님이 요셉을 축복하실 수밖에 없는 중요한 여정이 있는데, 이미 요셉은 창세기 삼십칠 장에 언약을 확실히 딱 붙잡았어요. 그러고 나서 노예로 갔죠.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디발 집에 갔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요셉 때문에 축복을 하셔. 그렇죠. 그러고 나서 또 감옥에도 가잖아요. 그러니까 감옥에도 가고 총리가 되기까지 하나님이 요셉을 축복하시는 시간표가 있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그 시간표를 붙잡는 귀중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 특별히 계속 그림 그려주죠. 이게 뭐냐면 의자야, 의자. <laughs> 의자. 의자의 주인이 누구냐? 그리스도예요. 저와 여러분이 아니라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이 주인이에요. 우리 인생의 주인. 어, 사무엘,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사무엘이 어렸을 때부터 뭐를 했냐? 예배 집중했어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면 어, 사무엘상 삼 장에 보면은 어, 여기에 엘리 목사님인데 목사님도 잘 휘리휘리해. 근데 이 사무엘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예배를 드렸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 드리는 이 시간 정말 중요해요. 그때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진짜 축복이 뭐냐? 말씀이 들려야 돼. 사 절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사무엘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면서 말씀을 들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뭐에 집중해야 된다? 예배에 집중해야 된다. 그러니까 요셉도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기까지 이거 집중했어요. 그리고 말씀 따라갔어요. 언약의 여정. 그래, 그러니까 당연히 기도가 집중이 되죠. 어느 정도로 기도 응답받았냐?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어, 말씀에 묵상에 힘이 있어야 돼요. 자, 묵상이 뭐냐? 계속 맴도는 거예요. 생각나는 거예요. 어, 목사님이 이 구절 되게 좋아해요. 이사야, 아니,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 보면 오늘 성가대 찬양 제목이더라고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내가 조용히 하나님을 바라는 그 시간 정말 중요해요. 그러면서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에 보면 나의 입이, 나의 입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연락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의 입과 마음의 생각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 시간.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들어 마실 때 예수는 그리스도, 멈췄을 때 강단 말씀, 아, 렘넌트의 시간표, 내뿜을 때 성령 충만 흑암 결박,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는 그 시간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공부 잘하는 것보다 목사님은 더 중요한 응답이 뭐냐? 영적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거랑 안 갖고 있는 거랑 달라요. 목사님은 단연코 얘기하는데 공부 잘하는 친구보다 이 친구가 영적 서밋이에요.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많아요. 성공하는 친구들 많아요. 하나님 그 친구들한테 관심 없어요. 하나님 누구에 관심 있냐? 그리스도에 집중하는 그 한 사람. 우리 렘넌트들이 그 한 사람이 되면 돼요. 그러니까 사무엘 한 명 때문에, 요셉 한 명 때문에 시대가 바뀌었어요. 시대가. 그리고 사무엘은 완전히 막 나라가 뒤집어졌어요. 요셉 한 명 때문에 애굽이 뒤집어졌어. 자, 복음 집중하고 언약 집중하고 기도 집중하고 예배 집중하는 그 한 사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이번 주부터 성경 학교 이제 일주일 남았고 이제 세계 렘넌트 리더 수련회 있잖아요. 리더 수련회 등록했나? 등록 안 했지.
근데 어, 혹시 레, 성경학교 우리 렘넌트 대회 등록하셔야 돼요. 등록해야 기념이 남겨요. 렘넌트의 이름이 역사에 남기는 대회가 세계 렘넌트 대회. 렘넌트의 이름이 역사로 남기는 대회. 지금까지 이십사 주년을 끌고 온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언약 확실히 붙잡는 귀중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에 묵상할 수 있는 힘이 진짜 있어야 돼요. 게임하는 시간 간절할 거예요. 말씀 집중하는 영적 시스템을 갖고 있어야 집중이 돼. 집중해야 공부할 수 있어요. 목사님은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엠씨 스퀘어를 가지고 집중을 하는데 집중이 안 되더라고. 근데 이거 안 꽂아도 집중할 수 있는 키가 있는데 영적 시스템 갖고 있어요. 시스템으로 갖고 있어요. 그래야 지속할 수 있어요. 어, 기도수첩 정리하는 은선이 같은 경우도 그것도 괜찮고, 뭐 강단 말씀 정리하고 성경 구절 쓰는 것도 괜찮고, 기도문 정리하는 것도 괜찮고, 아무튼 간에 내가 가장 쉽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 집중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거랑 안 갖고 있는 거랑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오늘부터 작은 실천이 시작되어지는 응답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특별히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어요. 하나님은요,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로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셔서, 어, 목사님 오늘 설교할 거지만 진짜 이 복 받은 사람이 없어. 우리 렘넌트들은 복 받았어요. 진짜 하나님이 신령한 복을 주셨는데 이 복이 뭐냐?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을 보내주셨어. 이 예수님이 믿어져요. 이게 복이에요. 그거를 창세전에 영세전에 택했다는 거예요. 되게 중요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에 보면 너무너무나도요 잘 나와요. 그래서 찬송할 수밖에 없어요. 찬송. 네. 그래서 하나님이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우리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대요. 예정. 딱 언약 붙잡으세요. 창세전에 나를 택했다. 확실히 붙잡아야 돼요. 자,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에 보면 영세전에 감추어졌어요. 뭐가? 복음이 감추어져 있는데 우리 렘넌트를 통해서 나타낸 거예요. 나타난 이 복음이 믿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이 영원 무궁토록 증거되길 원해요. 목사님 진짜 간절히 생각해요. 아, 내가 어, 신앙생활에 진짜 이십 년 했고 사십 년 했는데 우리 렘넌트들한테 진짜 복음 전달하다 가야 되겠다. 종교 전달하다가 하지 말아야 되겠다. 어, 진짜 복음 들어야 돼. 복음적인 신앙생활 해야 돼요. 종교적인 신앙생활 하면 안 돼요. 그러면 한계와 힘 빠진다고. 자, 그리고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에 보면 만세전에 만세전에 골로새서 일 장에 보면 만세전에 하나님이 이 비밀이에요, 비밀. 만세전에 만대로부터 감춰졌는데 우리 렘넌트를 통해서 나타냈어요. 근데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이게 비밀이에요. 아무나 몰라. 비밀이 뭐냐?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냐? 완전한 자로 세워지길 원해요, 하나님. 이 시간표를 붙잡으세요. 완전한 그리스도. 만세전에 감춰졌는데 이게 비밀이라니까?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 그리스도를 몰라. 이게 시간표인데 우리 렘넌트를 통해서 나타냈다는 거예요. 이거 확실히 붙잡으세요. 그러려고 하나님이 준비시켰어. 우리 렘넌트는 준비된 렘넌트예요. 하나님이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미리 정해놨어요. 미리 정해놨어. 뭐를? 우리 렘넌트들이 예레미야 일 장 오 절에 태 짓기도 전에 엄마 아빠를 먼저 선택해놓고 태 짓기도 전에 남자 여자를 구별해놓고 우리 렘넌트로 다 꼽아놨다 이 말이에요. 목사님 이 구절 좋아하는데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인생은 내게 아니에요. 하나님 거예요. 내가 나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지명하여 불러서 내 인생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거고 하나님 인생에 우리가 쓰임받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사 절에 보면 저번 주에도 얘기했지만 보배롭고 존귀한 렘넌트로 부르셨어요. 불 가운데 가도 함께하고 물 가운데 가도 함께한대. 지금 중국, 여기 인도 뭐 난리 났어. 물. 지금 얼마나 더운지 알아요? 오십 도야 지금. 전 세계가. 우리나라도 거의 뭐 오늘 거의 한 삼십칠 도, 사십 도 찍을 수도 있어.
불 가운데 가도 함께하고 물 가운데 가도 함께. 우리 렘넌트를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부르셨다. 그래서 뭐 하려고? 영광을 받으시려고. 이사야 사십칠, 사십삼 장 칠 절에 영광을 받으시려고 창조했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십일 절에 찬송하기 위해서 창조했대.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해요. 최고의 영광은 그리스도예요. 우리 렘넌트 그리스도 누리는 그 시간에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그리스도 하나님께 찬송 드리는 시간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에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어요. 준비시켰다 이 말이에요. 이거 믿고 기도하면 응답받아요. 무엇이든지 응답받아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 이거 삼중직 대사죠. 왕, 제사장, 선지자 축복을 다 가지고 준비시켰다니까. 우리 렘넌트를 붙잡으세요. 정체성이 우리 렘넌트의 신분과 권세와 배경을 붙잡으세요. 아, 내가 누구냐? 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내 인생 책임진다니까요. 공부 잘하는 사람, 성공한 사람을 쓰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복음 가진 한 사람을 통해서 지구를 움직여. 역사를 움직여. 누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 학교 누구 때문에 축복받냐? 우리 렘넌트들 때문에 축복받는 거예요. 우리 가정, 우리 렘넌트들 때문에 축복하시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아, 하나님이 나를 준비시켰다. 준비한 시간표에 우리 렘넌트들이 붙잡은 거죠. 이거를 우리 렘넌트들이 나의 시간표로 붙잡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요셉을 하나님의 시간표에 딱 있어요. 왜? 애굽을 복음화시켜야 돼. 그러니까 이런저런 과정이 있었는데 요셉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무엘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거를 하나님이 준비시켰어요. 영적 서밋으로. 그래서 바로 왕이 요셉 보고 야, 너처럼 여호와 신에 충만한 자 처음 봤다. 인정하는 거죠. 그거를 나의 시간표로 붙잡아요. 자, 그래서 일이 뭐냐?
구원의 길. 말씀 한 번 더 듣고 구원의 길 하기. 오는 뭐냐? 복음 누리는 기도. 여기에 다섯 가지 컨텐츠 있어요. 늘 얘기할 거지만 여기에 어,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 숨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삼중직 있어요. 왕, 선지자, 제사장. 그렇죠? 그리고 일곱 가지 신분 권세 있어요. 하성기의 천천세. 그리고 다섯 가지 확신 있어요. 기억해야 돼요. 그 마지막 신앙 발판 열 가지까지 딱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 다섯 가지 힘을 주실 수밖에 없어요. 요 복음 누리는 컨텐츠 목사님 카톡방에 올려줄 테니까 매일 한번 하루에 하나씩만 읽어보세요. 아, 오늘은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를 빠져나오고 이 친구 살리라고 눈이 열려야 되겠다. 아, 오늘 그리스도의 삼중직이 나와 오늘 왕, 선지자, 제사장 요게 나의 축복으로 가지고 있다. 그리고 수요일 날은 아, 나의 신분 권세를 최고로 누려야 되겠다. 목요일 날은 확신 가지고 살아야 되겠다. 그죠? 금요일 날은 발판. 이거 가지고 있으면 다섯 가지 힘 와요. 우리 렘넌트들이 다른 기도할 거 없어. 복음 누리는 기도만 하면 완전 메시지 완전 내 거로 돼요. 자, 마지막 삼오늘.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뭐 계속 바꿀 수 있고 뭐 꼭 이게 뭐 예배 한 번 드리기 일 번 그렇게 하고 계속 변형해도 돼요. 이게 일, 오, 삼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아무튼 일, 오, 삼은 의미 있게 캠페인으로 우리 렘넌트 계속 만들어 가야 돼요. 무슨 시간표로? 나의 시간표로. 자, 요셉이 여호와 신에 충만할 수 있는 자기만의 영적 시스템이 있었다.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도 일오삼 영적 시스템을 가지고 현장에서 살려라. 요셉은 누구도 다 렘넌트들은 왕을 상대했다. 우리가 왕은 될 수 없지만 영적인 왕은 될 수 있어요. 맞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축복을 확실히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도 원래 이 자리에 세워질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너무 부족하고 연약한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거예요. 열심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예요.
네.
은혜 받아야 믿어져요. 그래서 자꾸 은혜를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오늘의 은혜가 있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오늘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어요. 은혜로 말미암아 믿어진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는 뭐냐? 은혜. 하나님의 은혜. 아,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하나님이 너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어. 은혜는 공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죽으실 수밖에 없는 심각한 죄를, 범죄를 했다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공짜가 아니야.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니까? 그래서 그냥 가볍게 생각해요. 이 은혜 생각하면요, 내 평생에 하나님 앞에 최고의 영광 돌리고 찬송 드릴 수밖에 없어요. 왜? 갚을 수가 없어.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게 뭐냐? 하나님 가장 소원하시는 게 뭐냐? 한 영혼 살리는 거. 내 친구 살리는 거. 내 주위 살리는 거. 뭐로? 그리스도로. 내가 그리스도 집중하는 시간에 살리는 시간이에요. 제일 먼저 누가 사냐? 내가 살아. 영적 시스템을 하면 내가 먼저 살아. 내가 살아난다니까. 내가. 힘이 막 와. 자, 이렇게 되면 어디에 있어도 돼요. 요셉은 노예로 있어도 괜찮고 감옥에 있어도 괜찮고 총리 돼도 괜찮았어요. 누굴 만나도 괜찮아. 그쵸? 바로왕은 요셉 만난 게 축복이야. 요셉도 바로왕 만난 게 축복이야. 아무튼 간에 만남이야. 내가 학교 만나려고 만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거기에 보냈어요. 그럼 그 학교와의 나와의 만남은 그 학교도 축복받고 나도 축복받아야 돼. 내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만남이 누굴 만나도 살릴 수 있어요. 누굴 만나도. 구원의 길은 나를 살리는 시간이지만 남도 살리는 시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누굴 만나도 괜찮아. 어, 나를 괴롭히고 열받게 하는 사람 만나도 괜찮아. 괜찮아. 핍박아도 괜찮아. 하나님 함께 하셔. 괜찮아. 문제 없어. 하나님이 하고 계셔. 아, 이 찬양 가사가 제일 좋아해. 괜찮아. 문제 없어. 하나님하고 계셔. 우리 렘넌트들이 누굴 만나도 괜찮아. 무슨 일, 어떤 사건 만나도 괜찮아.
왜? 하나님은 다 시간표가 있어요. 그 일과 문제가 왔다는 건 하나님이 나를 갱신하라는 거예요. 도전하라는 거예요. 준비하라는 거예요. 시간표. 렘넌트의 시간표. 확실히 붙잡으세요. 어, 이번 성경학교 시간표 딱 붙잡으세요. 이번 렘넌트 대회 시간표 확실히 붙잡으세요. 저는 단연코 얘기해요. 아, 이거는 진짜 전무후무한 응답이다. 작년에도 올해도 비대면으로 하는 건 하나님의 시간표다 이거. 진짜 집중해야 된다. 그리고 이번에는 특별히 성경학교 함께 하잖아요. 야, 이번이 진짜 축복이다. 시간표 딱 붙잡으세요. 다 때가 있어요. 목사님은 우리 렘넌트 때를 못 누렸어, 제대로. 그게 너무 마음이 한이 돼. 그래서 렘넌트들 보면 너무 소중해. 너무 귀해요. 그래서 내 안에 종교성이 너무 많아갖고 이거 깨느냐고 정신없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어렸을 때부터 복음 듣고 있잖아요. 얼마나 귀한지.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게 교회가 그리스도를 선포 안 해. 그리고 사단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 사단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야. 다른 게 그리스도예요. 복음은요, 한자로는 기쁜 소식이고 영어로는 good news죠. 우리 안에 good news는 많아. 진짜 성경에서 말하는 good news는 예수님이 직접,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거는 어떻게 말로 표현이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 어떻게 뭐 한량없는 은혜예요. 어, 우리 렘넌트 이번에 시간표 딱 붙잡으세요. 일주일 동안 한번 붙잡으세요. 목사님 진짜 금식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 줄였어, 내 인생에. 어, 금식 집중하고, 그리고 하나 돼서 줄이고 집중하는 게 금식이에요. 어느 정도로 집중하냐? 밥 생각 안 할 정도로 집중하는 게 금식 기도예요. 금식 기도랑 금식이랑 금식이랑 달라요? 굶는 게 아니에요. 집중하는 거예요. 이번 시간표를 두고 집중하는 거예요. 밥 굶어라 그 얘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집중하세요. 이번이 시간표라니까. 지금 이제 코로나가 좋아지면 또 분산돼요. 지금이 아주 집중할 수 있는, 목사님도 보니까 아주 집중할 수 있는 시간표야. 날씨가 덥잖아요. 목사님 어제도 생각했어요. 야, 지옥은 얼마나 뜨거울까. 아, 조금만 더우니까 막 땀이 줄줄줄줄 흐르더라고.
지옥은 죽지도 않아. 타 죽지도 않아. 근데 엄청 뜨거워. 상상해보세요. 요번에 비가 와갖고 중국이 사람 많이 죽었더라고. 지금 뭐 비가 뭐 얼마나 왔는지 뭐 거의 뭐 일 년치가 온 것 같아. 그거 보면서 생각했어요. 야, 지하철에 보니까 이러고 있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물이. 반대로 목사님 생각하면 말씀이 내 인생을 완전 장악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자, 한 주간 동안 성경학교를 위해서, 렘넌트 대회를 위해서 한번 집중해서요. 아, 다른 친구가 뭐, 야, 너, 너 뭔가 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구나. 네. 이번 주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시간표를 가지고 하나님이 준비한 하나님의 시간표를 우리 렘넌트의 시간표, 또 우리 교회의 시간표, 또 그 흐름의 시간표를 나의 시간표를 딱 붙잡아서 일오삼 주역으로 쓰임받는 한 주간 렘넌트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렘넌트 시간표를 말씀으로 주시고 하나님 이삼칠 치유 서밋의 지도자로 불러주시고 또 오늘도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시간표 언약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디에 있어도 누굴 만나도 어떤 일을 생겨도 문제 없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집중의 응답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